퇴비 살포해놨죠. 얘는 어때요? 똥이 많습니까? 수피가 많습니까? 그런 걸 좀 기준 잡을 줄도 알아야 돼요. 얘는 똥이 좀 더 많은 것 같죠? 그래도 아우 냄새 나네. <laughs> 아우 <laughs> 냄새가 안 나는 줄 알고 땡겼는데 <laughs> 아우 냄새 많이 난다. <laughs> 자, 여튼 <clears throat> 이게 어제, 어젠가 어제 아래 뿌렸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가스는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여튼 이걸 계속 계산을 하면서 해요. 그래 저는 로타리 한번 치고 퇴비 뿌린 게 맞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뭐 바쁘면 그 맞게 하는 겁니다. <coughs> 자, 여튼 참고하세요. 이상입니다. 이, 어, 한 해 한 해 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쪽으로 계산하세요. 무조건 많이는 아닙니다. 다음 주면 자, 또 풍경이 바뀔 겁니다. 이제 다지기, 다지기 했는 농가들이 많아질 거예요. 자, 이게 지금 다지기 했고 호수, 호수도 깔았죠. 분, 점적 다섯 줄. 호수 설치할 때 물압이라든지 심는 구멍, 그리고 내가 이제 물을 어떻게 줘야 되겠다, 이 모든 게 계산이 나와야 됩니다. 정식해놓고 몇 줄, 열매가 달리면서 몇 줄, 이런 식으로 전략이 나와야 돼. 그리고 저는 골물도 표현하기 때문에 자, 골물도 어떻게 물을 줄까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봐요. 이 호수에서 아마 빼지 싶어요. 이 호수에서. 자, 여튼 요런 기준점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 기준이 남이 되면 안 됩니다. 내 하우스, 내 조건, 내 상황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리고 계속 저거 물 들어오는 거 체크하시고, 얘는 위에서 떨어진 물이야. 그죠? 밖에서 들어오는 물, 그거 정말로 어, 체크가 돼야 됩니다. 그 물이 고이면 끝끝내 뿌리가 상한다. 이렇게 쉽게 대입하면 돼. 자, 일단 참고하세요. 이 농가는 봐요. 퇴비랑, 이게 수피야, 수피. 퇴비랑 수피. 요 앞에 오전에 찍었던 영상은 퇴비랑 톱밥이래요. 톱밥이 좀 많이 넣었다. 뿌린 시기는 비슷할 것 같아. 근데 여기는 확실히 냄새가 더 적어요. 어쩔 수 없이 이 수피가 부피를 좀 더 더 차지하는 거니까. 이해가 됩니까? 자, 하여튼 요런 부분들이 똥이랑 같이 더 썩어내는 거지. 그렇게 이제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같은 얘기, 퇴비 종류에 따라, 비율에 따라 지상부에 이제 어떤 결과물이 나타나느냐, 그걸 이제 우리가 찾아내면 된다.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걸 하면 됩니다. 지금도 똑같아. 웬만하면 천장을 열어놓는 게 나아요. 왜? 하우스 온도를 좀 빼는 게 나아요. 하우스 온도가 높으면 충의 속도, 그게 계속 문제가 될 거니까 이해가 되죠. 여기는 풀도, 풀도 없네. 자, 저 풀 관리 어떻게 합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그렇습니다. 음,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이런 걸 생각해야 되지. 그죠? 제발 아, 씨앗이 얼마다, 뭐 얼마나 더 싸게 산다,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한동에 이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러면 그게 더 현명한 겁니다. 제발. 이상입니다. 대형 비닐을 자 새로 설치했죠. 음... 저는 이 대중적이란 말을 참 좋아해요. 대중적인 선택이 무엇이냐. 안타깝지만 일산 비닐을 더 선호합니다. 자, 왜일까요? 분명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걸 나쁜 쪽으로 생각하지 말고, 아, 이런 장단이 있구나, 그래서 그쪽을 더 선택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이제 그런 장점을 회사에서 좀 보완하면 된다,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걸 뭐 국산이다 일산이다 이렇게 쪼개지 말고, 내 농사잖아. 내 결과물을 높이려면 내가 선택을 해야 되잖아, 선택을. 자, 그렇다면 내 농사를 잘 될 수 있는 이런 자재를 선택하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건 중요한 얘기입니다. 수많은 농민들과 대화를 해보면 가격이 싸니까, 옆집에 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는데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래도 내가 기준이야, 내 상황에 맞게, 그런 걸 좀 더 더 많이 생각해 줘 봐봐요. 이게 지금 영일호거든요. 그럼 이게 최소 오 년 칠 년 볼 거란 말이야. 근데 하, 과연 품질에서 어떤 차이가 더 발생할 수 있을까? 항상 장단점과 결과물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똑같은 거야. 삶도 똑같아. 내가 왜 살아야 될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왕 사는 거 폭발적으로 성장하면 어떨까? 뭐 이런 <laughs> 다양한 생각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게 참 아쉬운 것 같아. 참외농사도 똑같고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 이 면적 대비 결과물 더 높일 수 있을까? 그런 걸 좀 생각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생각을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 참고하세요. 자재의 장단점. 최종 목적지는 면적 대비 수량과 고민할까? 한동의 매출입니다. 그걸 생각하길 바래요. 이상입니다. 아직 속도가 늦죠. 물론 육묘를 안 하는 분들은 늦게 해도 돼. 모종통을 만들 이유가 없으니까. 자, 물론 또 모종통 한동만 또 빨리 하는 분도 계십니다. 자, 하여튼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박자가 중요하다, 이렇게 쉽게 체크하면 되고, 음, 어느 정도 갈라지는 땅도 괜찮아요. 갈라진단 말은 덩어리가 진다는 뜻이니까. 계속 표현합니다. 면적 대비 이 시설, 그리고 토양의 면적도 중요하지만 이 공간의, 아, 이걸 습도로 각각 공간의 이제 공, 공간의 습도, 공간의 온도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인발이겠지 결과적으로. 이 하우스를 더 키울까 인발을 할까 이런 걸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야 돼요. 비닐 씌우기 전에는 필히 아, 몇 번이고 다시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이런 부분들. 자, 어떻게 하면 농사의 결과물을 높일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요. 자, 이상입니다. 다지기 해놓은 상태죠. 이런 것도 생각해봐요. 몇 번 이제 굴렁쇠를 굴리는 게 제일 나을까? 그런 것도 고민해보면 좋고. 이분은 이렇게 하면 골물 주기가 불편하지 않나요? 음. 그리고 골의 높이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여튼 이것도 한번 고민해봐요. 저는 골물을 정말로 중요시 여기거든요. 왜? 어차피 수량성이기 때문에, 수량과 이제 식물체의 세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아, 간쟁이 뒤에 한 개 더 있네. 자, 이것도 뭐 전략적으로 고민해 보시고. 비가 온다 해서 다 닫아놨죠. 좀 습하긴 습하다. 토양 만들기 이제 시설하면서 내년 농사에 대해서도 계속 계산이 나와야 됩니다. 내가 호수를 어떻게 깔지, 그리고 이제 환기 시스템이지, 이런 걸 또 어떻게 할지, 그게 계속 같이 동반이 돼야 돼. 그런 생각 없이 덜컹하면 힘듭니다. <laughs> 그런 거 생각해봐요. 자, 이상입니다.